습기 걱정 없는 쾌적한 공간을 원하신다면 트리아이나 TN-H380 12L 제습기를 강력 추천드려요. 이 제품은 대용량 12L 제습력으로 옷방, 원룸, 드레스룸 등 좁은 공간에서 탁월한 습기 제거 효과를 자랑하며 연속 배수 기능으로 장시간 사용이 가능해 번거로움 없이 쾌적함을 유지할 수 있어요. 실내 빨래 건조 모드도 탑재되어 장마철이나 겨울철에도 빠르고 효율적으로 빨래를 말릴 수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. 깔끔한 디자인과 간편한 조작법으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소음도 적어 밤에도 방해받지 않아요. 이동이 간편하고 어디든 쏙쏙 들어가는 크기와 부드러운 바퀴 덕분에 장소를 자유롭게 옮기며 사용할 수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. 사용자들은 조용하고 강력한 제습력에 감탄하며 실내 공기질이 확연히 좋아졌다고 칭찬하고 있어요. 특히 습기와 곰팡이 걱정이 많은 집안 환경에 꼭 필요한 필수품으로 강력 추천드려요.
제품의 구매를 원하신다면 영상 하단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 제품 링크를 남겨두었습니다. 자세한 제품의 정보를 알고 싶다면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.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